안녕하세요. 맛팅입니다. 오늘은 카메라 셔터처럼 화면이 열리는 셔터 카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만든 샘플인데요. 이렇게 가운데 묶어놓은 끈을 풀고 열면 짠! 이렇게 셔터가 열리고 닫히는 것처럼 화면이 변하는 셔터 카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저는 이거를 지금 따로 주머니나 이런 걸 만들지 않아서 그냥 카드 형태로 만들었는데, 여기에 이 바탕에 바디를 조금 더 크게, 크게 만드시면은 여기에 따로 주머니를 만들어서 플립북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셔터 카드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같이 한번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요. 가위, 양면 테이프, 그리고 재단기. 재단기가 없는 분은 자와 칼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scoring board라고 하는데요. 두꺼운 종이를 접기 쉽게 접는 선을 미리 내줄 수 있는 도구예요. 그리고 여기에 숫자가 적혀 있어서 제가 자로 따로 길이를 재지 않아도 여기 있는 숫자를 보고 선을 편하게 그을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게 있으면은 만들 때 이제 편하겠지만 없는 분은 그냥 자를 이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두꺼운 종이. 저는 꽃은 떨어진다 님이 예전에 발주하셨던 배경지를 사용을 할 거예요. 꼭 배경지가 아니더라도 형량이 조금 높은 랩핑지라던가 아니면 두꺼운 색지, 크라프트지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카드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재단을 할 건데요. 먼저 가장 기본 틀이 되는 이 바탕이 되는 부분, 이걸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서 셔터 역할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셔터 역할을 하는 이 종이를 만들 거고요. 그리고 이걸 덮어주는 이 셔터를 잡아주는, 떨어졌네. <laughs> 이 셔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이 뚜껑, 덮개 부분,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누어서 재단을 할 겁니다.
이 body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크기로 만드시면 되는데 여기를 더 크게 만드셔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머니를 해가지고 플립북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제가 만든 것처럼 여기 이 부분을 딱 맞춰서 그냥 이렇게 카드 형태로만 하셔도 괜찮고요. 원하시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이제 오늘은 이 샘플 만든 것처럼 따로 아래 크게 넓히지 않고 그냥 이 셔터 부분만 있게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바탕 부분 body를 잘라줄게요. 여기도 정해진 크기는 없어요. 근데 이 기본 body에 따라서 나머지 부분들 크기도 조금씩 다르게 맞춰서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하는 거 잘 듣고 한번 여러분이 만드신 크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이러면은 하트가 옆으로 누워지니까 폭이 한 10cm 정도 되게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길쭉하게 하나를 잘랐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를 접어줄 건데요. 접을 때 전체 크기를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대문접기 가운데 이렇게 모아서 해도 되는데, 그러면 지금 옆으로 너무 길기 때문에 저는 약간 폭을 조금 맞춰서 해줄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scoring board를 활용을 하겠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양쪽 옆에서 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폭을 정하면은 이 양쪽은 이 폭의 절반씩으로 하면 되겠죠. 절반씩. 저는 가운데를 한 4인치 정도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열리는 부분을 2인치, 그리고 가운데 부분 4인치, 반대편도 2인치 이렇게 해서 선을 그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잘라주면 되겠죠. 끝부분 남은 종이 부분은 잘라주고, 이거 좀 많이 잘랐네요. 아까 접어준 표시해준 선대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모이게요. 그래서 양쪽 문은 여기 가운데 절반 길이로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은 지금 이 전체 기본 body는 벌써 다 됐어요. 간단하죠?
이제 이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이 셔터가 되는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 여기는 이제 잘 생각을 해가지고 만들어야 돼요. 보면 이 안쪽은 이렇게 붙였어요. 여기를 접어서. 그래서 이 접어지는 길이와 여기 가운데 만나는 부분 있죠? 이 만나는 부분까지의 길이가 이 바디의 절반이 되어야 해요. 절반이나 아니면 절반보다 살짝 작게. 한번 볼게요. 먼저 아까 쓰고 남은 종이 사용을 할게요. 그래서 얘를 적당한 폭으로 잘라주는데 이때 이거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저는 아까 바디 폭을 10cm로 했으니까 이 셔터는 한 8cm 정도로 할게요. 양쪽에 1cm 정도 여유를 두고 붙일 수 있게 8cm 폭으로 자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이쪽에 붙일 요 바디랑 연결할 이 선, 접는 선을 넣어줄 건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 선을. 근데 이게 너무 넓어도 안 되고 너무 좁아도 안 돼요. 너무 좁으면은 이 셔터가 열리는 폭이 너무 작아지고, 너무 넓으면은 얘가 이렇게 중간에 걸려서 안 들어가거나 아니면 여기를 아주 좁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기 폭은 한 1cm 정도? 그 정도로 잡아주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꼭 정해진 건 아니고 한 그 정도. 그래서 여기 폭을 약 1cm 정도 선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랑 여기 접어지는 선부터, 그러니까 처음 종이 쪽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두 셔터가 만나는 부분, 이게 이 종이의 바디의 중앙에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이 가운데 오는 셔터의 부분이 종이의 중앙까지 오게. 아까 저희가 이거를 4인치 정도로 했었잖아요. 4인치. 그러면은 중간이 2인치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2인치가 셔터 중앙이 되어야 되는데 딱 2인치로 해버리면 이게 만날 때 너무 꽉 만나가지고 여기가 종이가 닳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2인치보다 조금만 더 작게 하는데 이때는 접는 선을 완전히 넣어주시지 마시고 표시만 해주세요. 이 정도가 2인치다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여기를 표시를 한 거예요. 그럼 나머지 부분 이렇게 길게 가는 부분, 여기 부분은 이거 전체가 4인치였으니까 전체 4인치보다 작으면 돼요. 이 전체 길이보다 작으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근데 너무 길면은 길 필요가 없으니까 저는 한 적당히 3.5인치 이 정도로 해줄게요. 이렇게 한쪽이 됐습니다. 그럼 반대쪽도 만들어야 되겠죠. 반대쪽을 만드실 때 주의할 게 무늬가 이렇게 있는 종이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열리고 또 이쪽에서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접는 선을 넣어버리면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그러니까 접는 선을 넣을 때 종이를 반대로 무늬를 생각을 해서 아까 이 종이에다가 한 거랑 똑같이 접는 선 한 1cm 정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중앙 부분 표시해준 게 아까 2인치에서 살짝 잡고 가운데 중앙 부분 표시해주고요. 그 다음에 전체 길이가 3.5인치까지 갔었어요. 똑같이 이렇게 해서 종이를 잘라줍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양쪽 셔터가 됐는데요. 얘가 이것처럼 보이려면은 여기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근데 세로 중앙을 표시를 해야 되겠죠. 세로 중앙을 이걸 이용을 해서 표시를 해줄게요. 얘가 3, 아니, 근데 완전히 지금 중앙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그냥 할게요. 이 정도부터 해서 아까 표시해준 데랑 만나게 표시. 이 scoring board가 없는 분들은 자를 이용을 해서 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중앙 부분을. 자, 이렇게 가운데 표시가 됐으면 이 가운데에 점에 맞춰가지고 가위로 모서리부터 해서 잘라줄게요. 이쪽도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반대편도 똑같이 자, 해서 양옆으로 이렇게 같게 이렇게 딱 다물어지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보니까 제가 여기를 너무 길게 했나 봐요. 살짝 긴 것 같아서 좀 이걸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상관이 없긴 한데 이렇게 셔터 부분이 됐는데요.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기니까 완전히 다물어지지 않아요. 이거를 완전히 이렇게 닫아지게 하고 싶으시면은 여기보다는 여기를 더 짧게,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잘라서 다듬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살짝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끝에 맞춰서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그러면 이게 body에 이제 어떻게 연결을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 접은 선 있죠? 아까 이 접은 선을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서 접어줍니다. 반대쪽 이 부분도 꾹꾹 눌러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접은 선 부분에 여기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반대쪽도. 자, 먼저 한쪽을 이렇게 맞춰서 가운데 부분 잘 맞춰서 양면 테이프를 뜯고 이 끝을 여기 접은 선에 맞춰주세요. 이렇게요. 이렇게 맞춰졌으면 이거를 그대로 덮어서 붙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반대쪽도 양면 테이프를 떼서 맞춰주는데 이 셔터 부분이 이렇게 엇갈려서 하나는 아래로 하나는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끼워지게요. 그래서 위아래 여기 간격 잘 보고 맞추고요. 여기 옆에 라인에도 맞춰서 이렇게 잘 맞춰준 다음에 뚜껑을 덮어서 붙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셔터가 열렸다 닫혔다 하죠. 근데 지금은 열면은 이게 이렇게 떨어져 버리죠. 이 떨어지는 부분은 이제 위에 이 뚜껑을 덮어주면 완성이 돼요. 이제 이때 여러분 주의하실 게 뚜껑을 덮기 전에 이 안에 부분을 먼저 꾸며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안에 스탬핑한 종이를 붙였어요. 이런 식으로 이 안에 들어갈 부분을 먼저 꾸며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 뚜껑을 붙여주셔야 되겠죠. 그럼 위에 뚜껑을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까 쓰고 남은 종이를 사용을 할게요. 이 뚜껑을 만들 때 주의할 점은 이 폭만 조심하시면 돼요. 폭. 이 폭이 여기 보면은 아까 우리가 이게 한 1cm 정도로 잡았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밀려 들어간다. 이 밀려 들어가는 이 길이 1cm 정도 안쪽으로, 여기를 그러니까 너무 이 뚜껑을 너무 이렇게 딱 맞춰서 만드시면 안 되고 양쪽에 이 우리가 접은 만큼 정도의 여유를 두고 이렇게 붙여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양쪽으로 한 1cm 정도, 적어도 1cm 정도 여유는 두셔야 되겠죠. 아까 이 폭이 10cm였는데 양쪽에 1cm 정도 여유를 준다고 하면은 한 8cm 정도예요. 근데 그러면 너무 빡빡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 폭을 한 7cm 정도로 만들게요. 그러면 저기가 이렇게 덮어지겠죠. 7cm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뚫어주시면 되는데 펀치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거 그냥 가위 같은 걸, 아니 칼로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뚫으셔도 되고 원하시는 모양으로 뚫으시면 됩니다. 저는 원형 펀치를 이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얘를 지금 중앙 부분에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도 중앙 정도 위치 확인을 해서 뚫어줄게요.
한쪽으로 살짝 쏠렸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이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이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 부분을 안으로 접어서 이 위에 부분을 이렇게 접는 선을 줘서 이렇게 접을게요. 그래서 여기다 붙일 건데 보면은 여기 아랫부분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 살짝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도 접는 선을 주고 접을게요. 자, 꾹꾹 눌러서 잘 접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접은 부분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떼주고요. 셔터 부분이 어긋나게 잘 이렇게 어긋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가운데 맞춰서 붙여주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도 이 셔터, 이 아래 바디에 붙여주시는 거예요. 셔터가 아니고. 테이프가 붙어버렸다. 잘 눌러서 이렇게 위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열었다가 이렇게 셔터가 열렸다 닫혀지는 셔터북이 만들어졌어요. 가운데 이거 길이만 조심하시면 그렇게 만드는 게 어렵진 않아요. 이게 하트 모양으로도 이렇게 하고, 저는 지금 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각지게 잘랐는데 이걸 둥글게 해가지고 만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용해서 플립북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